네, 우리 소연샘 영어교실 7번째 문법 수업 명사, 관사, 대명사 파트에서 7-3 관사의 쓰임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나 an, 정해지지 않은 명사와 함께 쓰이는 부정관사로 기본적으로는 하나의 혹은 어떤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의 one이란 뜻이죠. I'll be back in an hour. 그러면 1시간 후에 돌아올게 라는 표현이고요. 두 번째, 어떤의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A certain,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A man called you while you are out. 어떤 남자가 너를 불러서 너가 바깥에 있는 동안에 너를 찾았어, 불렀어 라는 표현이죠. 그 다음에 또 a는요, 뭐뭐 마당, 뭐뭐 당, per의 의미가 있습니다. per의 의미가 있어요. The boys go to movies twice a month. 그러면 소년들은 영화 보러 갔다. 어떻게? 한 달에 두 번. 그러니까 한 달마다 두 번씩. 그래서 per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a는요, 또 the same, 같은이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all the girls are of an age 그러면 모든 소녀들이 나이가 똑같다. 그래서 여기 an age는 the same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a를 배워봤으니까 그다음에 정관사 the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죠. the는 정해진 것, 정관사라고 해서 정해진 것을 가리킬 때, 이 세상에 하나뿐인 것을 말할 때, 그리고 이미 서로 알고 있는 것을 가리킬 때 사용합니다. 첫 번째, 반복되는 명사 앞 또는 상황으로 보아 알 수 있거나 수식어가 있는 명사 앞에는 the, 정관사 the를 사용합니다. Here is an egg. 계란이 있어요. The egg isn't fresh. 그런데 앞에 있는 계란을 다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계란을 다시 얘기하기 때문에 처음 얘기할 땐 an이라고 얘기했고 그 계란을 다시 얘기할 때는 이미 서로 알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the를 써서 The egg isn't fresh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2번 보겠습니다. Would you open the door, please? 네, 문 좀 열어주시겠어요? 라는 표현인데 상대방한테 문 좀 열어주시겠어요? 라고 하실 때는 이미 서로 알고 있는 거죠. 문이 저쪽에 있는 것을 그때 the 사용합니다. 그다음에 Look at the butterfly on the flower. 그렇죠. Butterfly 봐라. 어떤 butterfly? On the flower. 꽃 위에 있는 나비를 봐라 라고 했을 때 어떤 건가요? 네, 수식어가 있죠. 꽃 위에 있는 나비를 봐 라고 해서 여기 butterfly 명사, 나비 명사 앞에 수식어가 붙어 있는 경우 이렇게 the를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또 the를 사용하는 경우 두 번째, 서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나타내는 서수, 그 다음에 최상급, only, very, same 등이 포함된 명사 앞에는 the를 사용합니다.
The man's office is on the fifth floor. 저 남자의 사무실은요, 5층에 있어요. 다섯 번째 층에 있습니다. 라고 해서 네, 다섯 번째 서수를 표현했죠. 그렇기 때문에 the를 사용했습니다. 다음에 세 번째 정관사 the를 사용할 때요. 해, 달, 땅, 바다, 공공건물, 그다음에 방향 등 유일한 대상 앞에 그럴 때 the를 사용합니다. The sun rises in the east and sets in the west. 태양은 떠오르죠. 동쪽에서 떠올라서 그다음에 서쪽으로 집니다. 라고 했을 때 sun, 태양, 세상에 유일무이 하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the를 썼고요. 그다음에 in the east, 방향 같은 거 나타날 때 the 쓴다. 그래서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진다 해서 in the west, 그래서 east와 west 앞에 정관사 the를 사용했습니다. 그다음에 악기 이름 앞에는 the를 사용합니다. 네. My sister would play the viola. 나의 여동생은 비올라를 연주하곤 했었다. 연주하곤 했다. 라는 표현이죠. 비올라는 악기 앞에 정관사 the를 사용했습니다. 기억하셔야 될 것은 악기 앞에는 정관사 the를 사용하지만 스포츠, 운동 경기 앞에는 the를 사용하지 않는다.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The 플러스 형용사 혹은 the 플러스 분사는 형용사 한 사람이다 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The young respect the old in this country. 네, 젊은, 여기서 the 하고 young, 젊은이라는 뜻을 가졌는데 이걸 그냥 젊은 사람 이렇게 표현하라는 거죠. 젊은 사람. 그 젊은이들은 respect, 존경합니다. The old, the에다가 형용사 나이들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나이 들은 사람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젊은이들은요, 나이 든 사람을 존경합니다. 이 나라에서 in this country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6번 보겠습니다. 전치사 플러스 the, 신체 부위 앞에 전치사가 있는 경우에 the를 사용합니다. Mike took the girl by the hand. 그래서 마이크가 the girl을, 소녀를 by the hand, 손으로 take, 잡았어요 라는 표현이죠. 보겠습니다. 보는 행위 할 때 look, still 플러스 사람 in the 신체 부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치는 행위 hit, pat, strike, kiss 사람 on the 신체 부위 사용하고요. 잡는 행위 take, catch, seize, hold, shake 사람 by the 신체 부위 이렇게 사용합니다. 그다음에 우리 부정관사 a나 an을 사용하는 것과 정관사 the를 사용해야 되는 것을 배웠는데 그다음에 관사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무관사라고 하는데요. 관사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도 보도록 할게요. 관사의 생략, 무관사, 관사가 없다라고 표현하는데요. 운동이나 식사, 감옥 앞에는 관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The children will play soccer after breakfast. 그렇죠. 식사, breakfast 앞에 관사 없었고요. soccer, 운동 경기 앞에 관사 없습니다. 그다음에 본래의 목적을 나타내는 장소의 이름. 본래의 목적을 나타내는 장소의 이름. Go to bed, go to school, go to church, go to hospital, go to work 했을 때 잠자러 가거나 학교 공부하러 가거나 교회 예배 드리러 가거나 병원에 치료받으러 가거나 할 때는 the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예문 보겠습니다. Why don't you go to bed early? 일찍 잠자러 가는 게 어때? 라는 표현이죠. Why don't you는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에 세 번째, by 플러스 교통수단 및 통신. By 플러스 교통수단 및 통신 관사 사용하지 않는다. 첫 번째 by 플러스 교통수단 보겠습니다. By air, by sea, by land, by car, by taxi, by train, by subway 이렇게 해서 비행기를 타고 배를 타고 육지로 차를 타고 택시를 타고 by 다음에 교통수단에 관사 사용하지 않습니다. 예문 보겠습니다. She doesn't like to travel by air. 그녀는요, 비행기 타고 여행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라는 표현이고요. 네, by 플러스 통신, by mail, by radio, by post, by express, by telephone. 네, 이런 경우도 여기 명사 앞에 관사 사용하지 않습니다. I will send this letter by express mail. 네, 나는 이 편지를 express mail로 보낼 것이야 라고 했을 때 여기 통신수단 앞에 by 사용했습니다. 다음에 보겠습니다. 연결형 어구라고 하는데요. 연결형 어구에도 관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Hand in hand, 그럼 손에 손잡고라는 뜻이기 때문에 hand 앞에 the나 an을 사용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다음에 side by side, 나란히라는 뜻인데 이 앞에도 관사 사용하지 않았고요. Step by step, 한 걸음씩 a step 이렇게 사용하지 않았다. The step 사용하지 않았다. 연결형 어구이기 때문에 관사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Day and night, 밤낮으로 연결형 어구이기 때문에 관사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부정관사 a나 an을 사용하는 경우와 정관사 the를 사용하는 경우와 그다음에 무관사, 관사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 풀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괄호 안에서 알맞은 것을 고르고 네, 관사가 필요 없는 경우는 X를 고르세요 라고 했습니다. I feel hungry, so I'd like to have. 그쵸. A sandwich라고 해야 되겠죠? 잘하셨습니다.
네. 배가 고파서 샌드위치 하나를 먹고 싶어 라는 표현입니다. 샌드위치는 셀 수 있는 명사이므로 샌드위치 하나는 관사를 써서 a sandwich 이렇게 사용하셔야 됩니다. 2번 보겠습니다. The diligent girl. 그렇죠. 네. An A on the science exam 이라고 했습니다. 그 부지런한 소녀는 과학시험에서 A를 받았다라고 했을 때 과학시험에서 A를 받았다라고 했기 때문에 A 스코어 앞에 a를 써야 되는데 a로 시작하니까 an 발음 때문에 an으로 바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3번 보겠습니다. This is one of the tallest building in the world. 잘하셨습니다. the를 사용해야 되겠죠? 최상급. 네, 형용사 앞에다가 형용사 뒤에 est 붙고 앞에 the가 붙으면 최상급이다. the를 사용해야 된다. 최상급. 이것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빌딩 중에 하나이다. 라는 표현이고요. 그다음에 I want to play the piano well, so I'll take piano lessons. 잘하셨습니다. 이 앞에는 네, 피아노 악기 앞에다가 the를 사용을 했고요. 네. 그래서 나는 피아노를 잘 치고 싶어. 그래서 I'll take piano lessons. 난 그래서 피아노 레슨을 받을 거야 라고 했을 때는 네, 피아노 레슨 S 붙었으니까 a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여긴 the를 쓰고요. 5번 보겠습니다. The young man had to wear. 그쵸. 어떻게 사용해야 될까요? 잘하셨습니다. 저 a를 사용해야 되겠죠. a를 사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젊은 남자는 일할 때 유니폼을 입어야 한다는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단어 반자음입니다. 유니폼. 네, 발음됨으로 관사 a를 쓰셔야 됩니다. an이 아닙니다. 반자음이기 때문에. 그다음에 Tom asked me what. 그쵸. the를 써야 되겠죠. Tom asked me what the weather was like in Seoul 이라고 했습니다. 탐이 나한테 물어봤어요. 서울의 날씨가 어떤지 물어봤습니다. 이 여기서 네, 서울이라고 수식어가 있잖아요. 서울의 날씨라고 했기 때문에 weather 앞에 the를 사용했습니다. 다음에 7번 보겠습니다. Can you think of a word that begins with Z? 그렇죠. a를 사용하셔야 되겠죠. 잘하셨습니다. 너는 Z로 시작하는 단어를 생각해낼 수 있겠니? 라는 뜻이죠. 정해진 단어가 아니라 어떤 단어를 물어보는 것이기 때문에 부정관사 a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8번 보겠습니다. What an exciting game it is, the boy exclaimed. 잘하셨습니다.
정말 흥미진진한 게임이야 라고 소년이 소리쳤다, exclaim, 소리쳤다 라는 뜻인데, 네, what an e로 시작하니까 a가 아니라 an 사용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아, 죄송해요. 네. The blind are people who are not able to see. The blind는 the 앞에다가 blind 붙어서 어떻게 될까요? The 플러스 형용사니까 예, 눈이 먼 사람, 시각장애인이라는 뜻이겠죠. 시각장애인은 어떤 사람이냐면 앞을 볼 수 없는 사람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the old man has lived. 그렇죠. 어떻게 써야 될까요? In the same city all his life 써야 되겠죠? 잘하셨습니다. Same이 포함된 명사 앞에는요. Same 포함 명사 앞에 정관사 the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Same. 그다음에 I didn't know that you play. 네, 그렇죠. 운동 경기에 관사 사용하지 않는다. 운동 경기. 그다음에 12번. Tom always brushes his teeth three times a day. 하루에 세 번. 여기서 a는 for, 당, 무슨 당 이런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a를 사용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가로 안에서 알맞은 것을 골라서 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re are 12 candles. 12가 있으니까 복수 사용하셔야 되겠죠. There are 12 candles on the birthday cake. 잘하셨고요. It was raining, but he didn't bring. 그쵸. Umbrella인데, 그쵸. 어떻게 사용하셔야 됩니까? 네. An이 아니라 a로 사용하셔야 되겠죠. 네, an으로 사용하셔야 되겠죠. An으로 사용하셔야겠죠. 네, 모음으로 시작되는 명사 앞에는 어떻게 돼요? 부정관사 an을 사용하셔야 되겠죠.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발음할 때 umbrella 모음을 사용하기 때문에 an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잘하셨습니다. 3번 보겠습니다. An입니다. An. 그다음에 3번 보겠습니다.